오늘은 영상 시작하기 전에 질문 하나 드릴게요. 매년 28조 원을 미국에 갖다 바치는 것과 우리나라 수출품에 25% 세금 폭탄 맞는 것. 네, 둘 중에 뭘 선택하시겠습니까? 참 황당하죠? 네, 이게 무슨 선택지냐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대한민국 경제가 처한 냉혹한 현실입니다. 진짜로요? A를 선택해도 환율이 폭등하고 B를 선택해도 환율이 폭등합니다. 어느 쪽을 골라도 결국 우리 주머니에서 생돈이 빠져나가는 구조라는 겁니다. 도대체 어쩌다 대한민국이 이런 경제적 외통수 상황에 몰리게 됐는지, 그리고 앞으로 우리 경제와 환율이 어떻게 될 건지 오늘 아주 생생하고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2026년 1월 26일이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자신의 SNS인 트루스 소셜에 짧은 글 하나를 올렸습니다. 한국 국회가 약속을 지키지 않고 있다. 따라서 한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를 기존 15%에서 25%로 인상한다. 자동차, 제약, 목자재 등 전 품목이 대상이다. 이 한 줄짜리 SNS 글 하나에 대한민국 경제팀 전체가 그야말로 발칵 뒤집혔습니다. 자, 여기서 잠깐 관세가 뭔지 정확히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관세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다른 나라에서 물건 들여올 때 내는 입장료 같은 겁니다. 여러분이 놀이공원 가면 입장료 내잖아요. 그래야 안에서 놀이기구 탈 수 있죠. 관세도 마찬가지예요. 한국 자동차가 미국 시장이라는 놀이공원에 들어가려면 입장료를 내야 하는데 그게 바로 관세입니다. 그런데 이 입장료가 갑자기 15%에서 25%로 훌쩍 뛰어버린 거예요. 이게 왜 문제냐고요? 현대차 그랜저가 미국에서 4만 달러에 팔린다고 가정해 볼게요. 관세 15%면 6천 달러를 세금으로 내야 합니다. 그런데 이게 25%가 되면 무려 1만 달러를 내야 돼요. 차 한 대당 4천 달러, 우리 돈으로 약 580만 원이 추가로 붙는 겁니다. 이 비용을 누가 부담할까요? 회사가 전부 떠안으면 이익이 통째로 사라지고 소비자한테 떠넘기면 가격이 너무 비싸져서 차가 안 팔립니다. 어떻게 해도 손해, 즉 지옥이라는 겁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이런 폭탄을 던진 명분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한국 국회가 약속을 안 지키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네, 지난해 한미 정상회담에서 합의한 대규모 투자 약속이 우리 국회에서 발목이 잡혀 있다라는 겁니다. 트럼프 야부 입장에서는 너네 약속해놓고 왜 안 지키냐, 그럼 나도 관세로 때린다, 이런 논리인 거죠. 제 관세 인상 발표가 나오자마자 우리 정부는 부랴부랴 대응에 나섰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필두로 외교팀이 급히 워싱턴행 비행기에 올랐어요. 협상을 해야 하니까요. 그런데 결과가 어땠을까요? 안타깝게도 빈손이었습니다. 실질적인 협상 진전이 전혀 없었어요. 한국 정부가 내세운 전략은 시간 벌기였거든요. 지금 당장은 어렵지만 조금만 기다려달라. 국회 설득 중이다. 곧 투자 법안이 통과될 것이다. 이런 식이었는데 미국 측 반응이 어땠냐면요. 시간은 충분히 줬다. 더 이상의 유예는 없다라는 거였습니다. 왜 이렇게 도발했을까요? 트럼프 정부의 통상정책 기조는 말보다 행동을 먼저 보여달라는 겁니다. 네, 과거에는 외교적 수사, 그러니까 우리 관계 중요하다, 동맹이다, 함께 노력하자 이런 말들이 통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다릅니다. 수사에 관심이 없어요. 돈이 실제로 들어왔는지 안 들어왔는지 오로지 그것만 봅니다. 그래서 우리 외교팀이 아무리 곧 할 겁니다, 진행 중입니다 라고 말해도 미국 입장에서는 그래서 돈은 언제 들어오는데라는 질문만 돌아오는 거죠. 이 협상 결렬을 두고 국내에서는 외교 참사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훨씬 더 깊은 구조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국회에 묶여있는 법안 때문이에요. 자, 여기서 이 모든 사태의 출발점이 되는 문서 하나를 꼭 알아야 합니다. 바로 JFS, Joint Fact Sheet라고 불리는 한미 공동설명서입니다. 이 문서에 담긴 핵심 내용이 뭐냐면 한국이 미국에 총 3,500억 달러를 투자하겠다는 약속입니다. 우리 돈으로 환산하면 약 480조 원에서 500조 원 사이입니다. 대한민국 1년 예산이 약 650조 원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정부 1년 예산의 70에서 80% 수준을 미국에 투자하겠다고 약속한 겁니다. 정말 어마어마한 액수죠. 이 3,500억 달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자, 조선업 재건 프로젝트 1,500억 달러, 그리고 첨단 산업 투자 2천억 달러입니다. 자, 여기서 핵심을 찔러봐야 합니다. 이 투자 약속의 본질이 뭘까요? 냉정하게 말하면 관세를 낮추는 대가로 우리 기업의 돈을 미국에 쏟아붓겠다는 겁니다. 쉽게 비유하면 이렇습니다. 동네에 아주 힘센 조폭이 있어요. 이 조폭이 우리 가게에 와서 그럽니다. 야, 여기서 장사하려면 자리세 내야지. 너무 직설적인 비유인가요? 결국 한국 기업들 주머니에서 나오는 거고 그 돈이 나가면 국내에서는 그만큼 투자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3,500억 달러 투자 약속을 실행하려면 법적 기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추진한 게 바로 대미투자 특별법입니다. 자, 그런데 이 법안이 지금 국회에서 꽉 막혀 있습니다. 야당은 이건 조공이다, 국내 일자리 다 뺏긴다며 반대하고 여당은 이거 안 하면 관세 맞아서 다 죽는다고 싸우고 있죠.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국회가 약속을 안 지킨다라고 한 게 바로 이 진흙탕 싸움을 말하는 겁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그게 우리랑 무슨 상관이냐, 약속했으면 지켜라 라는 거죠. 3,500억 달러를 한꺼번에 다 보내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양측이 합의한 게 연간 200억 달러씩 분할 투자하기로 한 겁니다. 200억 달러면 우리 돈으로 약 28조 원 정도 됩니다. 매년 28조 원어치 달러를 사야 한다라는 건 그만큼 달러 수요가 폭발한다는 뜻이거든요. 환율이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인 거죠. 그래서 이 조항을 독소 조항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시나리오 A, 약속대로 200억 달러를 투자하는 경우입니다. 자본 유출로 인한 환율 상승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시나리오 B는 어떨까요? 관세 25%를 맞는 경우입니다. 수출이 줄어 달러 공급이 감소하니 역시 환율이 상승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환율의 외통수입니다. 여기서 더 무서운 얘기 하나 해드릴까요?
실제로는 A와 B가 동시에 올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투자대로 하고 관세는 관세대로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현재 검토 중인 전략은 관세 유예 협상, 기업 단위의 개별 협상, 그리고 외환시장 개입입니다. 하지만 외환보유고가 무한한 게 아니거든요. 자, 이제 쓴소리 좀 하겠습니다. 이번 관세 위기가 처음이 아니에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일이 반복될 겁니다. 네, 이제 자유무역이 아니라 철저한 보호무역의 시대입니다. 이걸 전문가들은 무한관세 시대라고 부릅니다. 대한민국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예요. 그런데 시장 입구에서 관세 25% 내라고 하면 이제는 체질 변화가 절실합니다. 당분간은 경제 흐름을 예의주시하면서 대비해야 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이 현실을 직시하는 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위태로운 상황에서 우리 정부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